안녕하세요. 화학원 김윤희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보어의 원자 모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어의 원자 모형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조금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물리학적인 개념이 들어가기 때문에 많이 어려울 수 있는데 일단 자신의 수준에 맞게끔 교과 내용부터 이해하고 심화된 내용까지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원자 모형에 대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랑크는 빛이 입자의 속성을 가졌으며 이 광양자가 가진 에너지의 양을 빛의 진동수로 나누어 주면 언제나 일정한 값이 나온다 해서 우리는 이 상수값을 우리는 플랑크 상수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래서 이 플랑크는 현대 원자 물리학의 초석을 다진 과학자로 매우 유명합니다. 이때의 이 에너지 값이라는 걸 플랑크 상수 H 뮤라고 표시를 할 수 있죠. 아까 말한 것처럼 이 플랑크 상수라는 건 에너지를 진동수로 나누었을 때 언제나 일정하게 나오는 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는 진동수에 비례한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그 진동수는 파장과의 관계가 또 있지. 파장, 람다라고 표기를 하는데 그러면 에너지는 파장과는 무슨 관계일까? 진동수와 파장이 반비례죠. 예를 들면 이렇게 파장을 그렸을 때 이런 식으로 진동수가 커지면 파장이 짧아지잖아. 그래서 파장하고 진동수는 반비례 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에너지를 파장과 진동수와 연관지어서 알아둬야 되며 또 파장에 따라서 빛은 색깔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색과도 관계를 지어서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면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한 내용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파장. 우리가 연속 스펙트럼에서 이 색깔을 보면 빨주노초 파남보가 쭉 연결이 돼 있잖아. 그 이유는 백색광에서 나오는 그 빛 에너지가 갖는 파장값이 모두 다르고 그것이 연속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색깔을 보여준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때에 이 빨간색 쪽과 파란색 쪽을 비교해 보면 파장은 누가 더 길다? 빨간색 쪽이 더 길지요. 그래서 이 빨간색 쪽으로 갈수록 파장은 길어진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파장은 빨간색 쪽이 길고 파란색 쪽이 짧다.
그럼 진동수는 반대라고 했죠. 파장과 진동수는 반비례이기 때문에 거꾸로 파란색 쪽으로 갈수록 진동수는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진동수는 여기가 작고 여기가 크다가 되겠죠. 자, 그런데 아까 진동수는 에너지와 비례관계라고 했기 때문에 빨간색 쪽은 에너지가 작고 파란색 쪽은 에너지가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선 스펙트럼이나 이런 연속 스펙트럼을 볼 때에 색깔을 보면 파장을 예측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빨간색 쪽에서 나타나는 선과 파란색 쪽에서 나타나는 선이 파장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어느 쪽이 파장이 더 길다고? 빨간색 쪽이 파장이 길다고. 에너지는 누가 더 크다고? 파란색 쪽이 더 크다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해 두면 쉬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빨간색 쪽 선이 나왔어. 그랬더니 파장값이 656 나노미터였어요. 파란색 쪽을 보니까 파란색은 434 나노미터, 보라색은 410 나노미터로 파장이 작은 걸 볼 수 있겠죠. 그러나 에너지는 누가 더? 파란색 쪽, 보라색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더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스펙트럼이 나타나느냐? 고전압을 걸어주면, 여기에 고전압을 걸어주면 전자들은 에너지를 얻어서 들뜬 상태가 되죠. 들뜬 상태가 되었다가 다시 안정해지기 위해서 바닥 상태로 내려오는데, 이때에 에너지를 흡수해서 들떴기 때문에 다시 내려오기 위해서는 에너지를 방출해야 되는데, 그때 나오는 에너지가 빛에너지 형태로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방출하는 에너지의 크기에 따라서 파장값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그 파장값에 따라서 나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분광기라고 들어봤지. 빛을 나누는 실험기구야. 파장별로. 그래서 수소 방전관을 통해서 나온 빛이 슬릿을 통해, 프리즘을 통해 가지고 나누어지면 이런 식의 선 스펙트럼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 근데 아까 연속 스펙트럼과 이 선 스펙트럼의 차이가 뭐냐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죠. 선 스펙트럼이 나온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걸까? 그쵸. 수소 원자가 가질 수 있는 에너지는 연속이 아니라 보다 불연속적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수소 원자를 방전시키면 에너지를 흡수해서 들뜬 상태가 되고 바닥 상태가 되면서 빛이 방출되는데, 이때에 제한된 파장의 빛만 방출이 돼요. 그 말은 수소 원자가 가질 수 있는 에너지는 불연속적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따라서 원소는 선 스펙트럼이 나오는 거라는 거.
죄송합니다. 이 영상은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에서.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보어의 가설을 보도록 하자. 우리가 보어라는 사람은 러더퍼드하고 많이 비교를 하지요. 이때의 러더퍼드는 보어와 어떤 점이 다르냐? 러더퍼드는 뉴질랜드에서 농장에서 자랐습니다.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었죠. 이 사람은 되게 실험주의자였어. 그러니까 모든 것을 실험으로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특히 자석이나 방사능 물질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아서 그것과 관련된 실험들을 매우 많이 했어요. 반면 보어는 덴마크에서 되게 부잣집, 학구적인 귀족이었어. 그래서 엄청나게 이론주의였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실험을 하는 게 아니라 칠판에 막 적어가면서 종이에 막 적어가면서 논리적으로 깊은 생각을 많이 하고 수학을 이용해서 많은 것들을 해결해 나가려고 했던 사람이죠. 따라서 지금 여기에서도 보면 보어는 러더퍼드나 톰슨처럼 어떤 실험을 통해서 모형을 만든 게 아니라 직관적인 가설, 물론 이 양자가설이라는 건 처음에 얘기했던 그 플랑크의 그러한 것들이 기본이 되기는 하지요. 그러나 실험을 한 게 아니라 그냥 직관적인 가설에 의해서 모형을 제시했다라는 게 앞에 있는 과학자들과의 조금 다른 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보어의 가설은 일단 매우 정확했죠. 그리고 스펙트럼을 설명도 할 수 있었어. 또한 보어의 모형은 지금도 현대 모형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과학책에서도 많이 사용이 하고 되고 있죠. 그래서 매우 큰 영향력을 가진 모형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주장한 두 개의 가설 살펴볼게요. 우선 양자가설. 양자가설이라는 건, 양자라는 건 일단 어떤 걸 셀 수 있게 덩어리 형태로 존재하는 것을 우리는 양자라고 얘기를 하죠. 전자가 가지는 에너지는 셀 수 있다라는 거야. 에너지가 쭉 흐를 때는 셀 수가 없잖아. 근데 일정한 에너지, 특정한 에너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셀 수 있다라고 해서 이제 우리가 양자화되어 있다라는 말을 많이 쓰지요. 그 말은 전자라는 건 특정한 에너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특정한 에너지를 갖고 있는 궤도에서만 원운동을 한다는 거지. 우리는 그 특정한 궤도를 뭐라고 부르냐면 전자 껍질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따라서 보어는 러더퍼드처럼 전자들이 아무 데서나 아무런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특정한 껍질에서 원운동을 한다.
그러면 그 특정한 껍질은 뭐라고 부른다? 전자 껍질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이 전자 껍질은 첫 번째부터 첫 번째 껍질, 두 번째 껍질, 세 번째 껍질, 네 번째 껍질 이렇게 껍질이 있는데 그 껍질을 첫 번째 껍질을 K 껍질, 두 번째를 L 껍질, 세 번째를 M 껍질 이렇게 알파벳 순서로 껍질에 이름을 붙였어요. 또한 이거를 주양자수로 표기를 하면 첫 번째 껍질의 주양자수는 1, 두 번째 껍질은 2, 세 번째 껍질은 3 해서 이 주양자수의 의미, 주양자수 뭐니? 에너지를 결정하는 주된 값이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껍질, 두 번째 껍질, 세 번째 껍질에 K 껍질, L 껍질, N 껍질이라고 부르고 N은 주양자수는 1, 주양자수는 2, 주양자수는 3 이라는 의미를 붙였다라고 보면 돼요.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멀어질수록 에너지 준위가 어떻게 되는 걸까? 간격이 똑같은 게 아니잖아. 그죠? 지금 여기서 모형에서는 똑같은 간격으로 그렸지만 첫 번째에서 두 번째, 두 번째에서 세 번째, 세 번째에서 네 번째 올라갈수록 일단 에너지 준위는 높아져요. 또한 올라갈수록 간격은 좁아지죠. 이거는 조금 이따가 여러분들이 실제로 계산해서 그려볼 거야. 여기서는 그냥 아, 그런가? 라고만 이해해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가설은 양자가설이며 양자가설의 의미는 보어는 전자가 특정한 궤도에서만 전자가 돌고 있으며 그 특정한 궤도를 전자 껍질이라고 한다. 이 전자 껍질은 여러 개를 갖고 있는데 껍질이 점점 점점 반복돼서 멀어질수록 에너지 준위는 높아진다. 또한 껍질과 껍질 사이에 어느 공간에도 전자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거를 양자화라고 이야기를 해요. 두 번째, 진동수 가설이에요. 전자 전이가 무슨 말이니? 전자가 전이, 이동했다라는 거지. 다른 데로 이동했다. 다른 껍질로 이동했다. 두 가지 상태가 있을 거야. 낮은 에너지, 안정된 에너지, 바닥 상태에서 높은 에너지로 들뜰 때가 있어. 바닥 상태에서 들뜰 때가 있어. 이때는 에너지를 흡수해야 돼요. 반면 들떠 있는 전자가 다시 바닥으로 내려올 때는 에너지를 방출해야 돼. 이게 진동수 가설이죠. 다시 얘기할게요. 전자가 같은 궤도에서 돌 때는 에너지 값이 어디에서나 똑같아. 언제만 변한다고? 에너지를 흡수해서 들뜨거나 에너지를 방출하고 다시 밑으로 바닥 상태로 돌아오거나 전자 전이가 일어날 때에만 에너지 값은 변하고 같은 궤도에서 전자가 이동할 때는 에너지 값이 언제나 똑같다라는 게 보어의 가설입니다.
자, 그래서 보어는 스펙트럼을 설명을 하는데 이러한 선이 나오게 된 이유는 전자전이 때문이다 라고 해서 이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껍질, 두 번째 껍질, 세 번째 껍질, 네 번째 껍질, 이제 무한대까지 전자 껍질을 가지고 있는데 전자들이 들떴다가 첫 번째 껍질로 떨어져. 이거를 우리는 라이먼 계열이라고 해요. 라이먼 계열. 전자 전이가 두 번째에서 첫 번째로, 세 번째에서 첫 번째로, 네 번째에서 첫 번째로, 어디에서든 무조건 첫 번째로 떨어지면 우리는 이것을 라이먼 계열이라고 하고 이때의 파장 영역은 자외선 영역이 됩니다. 자외선 영역. 자, 이때의 에너지는 다른 영역보다 매우 크지요. 이따가 다시 설명할게요. 왜 여기가 제일 에너지가 큰지. 두 번째 계열은 발머라는 사람이 찾아낸 거죠. 두 번째 껍질로 떨어질 때, 두 번째 껍질로 떨어지기 위해선 세 번째로 들떴다가 두 번째로 떨어지거나 네 번째에서 두 번째로, 다섯 번째에서 두 번째로, 무한대에서 두 번째로, 무조건 어디선진 모르겠지만 두 번째로 떨어졌을 때 우리는 발머 계열 가시광선 영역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많이 틀리는 거, 이렇게 되는 거, 이것도 발머 계열이고 이것도 가시광선 영역일까? 아니죠. 왜냐면 이 에너지의 크기는 이 에너지의 크기와 똑같아. 무슨 말이냐면 두 번째에서 첫 번째로 떨어질 때 자외선 영역의 파장값이 나왔다면 첫 번째에서 두 번째로 올라갈 때도 그만큼의 에너지를 흡수해야 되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따라서 우리는 방출하는 에너지 개념으로 두 번째로 떨어졌을 때 어떤 에너지를 흡수해서 들떴다가 바닥 상태가 두 번째일 때 이때의 발머 계열 가시광선 영역이라고 한다라는 거 조심하세요. 이거 화살표 방향이 바뀌었다는 건 이거는 방출, 이거는 흡수라는 거지 에너지의 크기는 똑같은 거야. 따라서 요게 자외선 영역을 방출했다면 요거는 자외선 영역만큼의 에너지를 흡수해야 되는 거구나 라고 알아두면 되겠죠. 자, 세 번째 파셴 계열. 파셴 계열은 세 번째 껍질로 떨어질 때죠. 네 번째 이상까지 들떴다가 세 번째로 떨어질 때 우리는 이것을 파셴 계열이라고 합니다. 이때는 적외선 영역의 빛이 방출이 돼요. 자, 여기서 자는 뭐니?
보라색, 적은 빨간색. 빨간색 바깥쪽이 적외선, 보라색 바깥쪽이 자외선이 되는 거야. 그렇다면 가시광선을 중심으로 해서 자외선의 에너지가 클까? 적외선의 에너지가 클까? 아까 얘기했죠. 파란색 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커진다고. 그러면 자외선은 가시광선보다 에너지가 더 큰 거야. 빨간색은 에너지가 작다고. 적외선은 빨간색보다 파장이 더 길죠. 그러니까 적외선은 가시광선보다 에너지가 더 작은 거야 라고 보면 돼요. 파장은 에너지와 반비례라고 했으니까 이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길다라는 건 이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크다라는 거와 같은 말이라는 거죠. 너무 어려워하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아까 본 궤도에서 가질 수 있는 특정한 에너지 값이라는 게 있다 그랬잖아. 그 껍질이 갖는 특정한 에너지 값이라는 게 있다 그랬어. 그거 그럼 어떻게 계산을 할까? 방송이 나오네요. 잠시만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쉬는 시간에는 가급적 교실에서 쉬도록 하고 친구들과는 불필요한 대화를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화장실을 가야 하거나 다른 용무로 인해 교실 밖으로 나와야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용무를 마치고 교실로 돌아가기 전에는 반드시 손을 소독하거나 씻고 교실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나와 친구들 그리고 우리 모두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광성인이 됩시다. 감사합니다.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야기를 하면 각 껍질이 가질 수 있는 에너지 값을 어떻게 구하느냐. 이거는 수소의 선 스펙트럼의 파장 값을 다 분석을 해서 수학적으로 얻어낸 공식입니다. 그러니까는 실험의 결과를 분석해서 얻어낸 공식이라고 보면 되죠. 그러니까 이게 왜 그래요가 아니라 분석을 해봤더니 이런 값이 나왔어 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그러면 여기서 에너지 값, 에너지 준위지요. 에너지 준위. N 껍질이 가질 수 있는 에너지 준위는 1310이라는 상수를 주양자수의 제곱으로 나눈 거와 같아요. 다시 N 껍질의 에너지 준위 값은 마이너스 N 제곱분의 1312 킬로줄 per 몰 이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N은 뭐라고? 주양자수라고. 아마 마이너스가 여기 왜 붙어? 라고 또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그려보는 거예요. 직접. 자, 이쪽에 핵이 있을 거예요. 저 아래쪽에. 여기는 이제 전자들이 도는 전자 껍질입니다. 첫 번째 껍질부터 무한대 껍질까지 있어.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한 4개 정도의 껍질을 그려볼 예정입니다. 4개 정도 한번 그려보자. 무한대 껍질까지 전자가 날아가면 그 전자는 원자핵으로부터의 인력을 이제 받는 걸까? 안 받는 걸까? 안 받는 거죠. 그치? 에너지 준위라는 건 전자가 갖는 위치 에너지 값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따라서 중심으로부터, 원자핵으로부터 무한대 껍질까지 날아가잖아.